창세기 2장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시니 잠들매 그가 그 갈빗대 하나를 취하고 살로 대신 채우시고. 아담은 그리스도의 표상입니다. 그것은 아담의 범죄함이 많은 이들에게 그들이 죄로 말미암아 죽도록 영향을 미친 것처럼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많은 이들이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 곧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게 되기 때문입니다. 위 말씀에서 아담이 잠든 것은 그리스도의 죽음을 예표합니다. 그리스도의 희생으로 말미암아 그로부터 여자 곧 교회가 탄생하였죠. 아담과 하와가 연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룸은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이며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 되심을 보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을 잠들게 하셨음은 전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구원을 마련하셨음을 뜻하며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은혜는 우리의 행위와 관계가 없습니다. 따라서 우리의 구원은 영원한 구원이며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우리의 신분과 권세 또한 영원합니다. 창세기 3장 15절입니다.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너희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여기서 여자의 후손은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분은 성령으로 말미암아 남자 없이 여자에게서 태어나셨습니다. 사단은 그리스도를 죽이면 자신이 승리할 줄 알았으나 그리스도는 부활하셨을 뿐 아니라 그분의 죽음으로 우리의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그리하여 주님은 마귀가 잡은 사망의 세력을 파하시고 십자가로 승리하셨습니다. 21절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 아내를 위하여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니라. 여기 인류 최초의 희생제사가 치러졌습니다. 동물이 피를 흘렸고 그 동물의 가죽으로 옷을 만들어 하나님께서 아담 부부에게 입히셨죠. 주님은 우리를 위한 화목 제물이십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그분으로 옷을 입습니다.